소원영어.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Level 3, Lecture 22, 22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면에 보니까 hobby, 취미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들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신가요? 보니까 뭐 특히나 남자분들은 나중에 이제 낚시라던가 그 낚시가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나온다면서요. 그 손맛 이거 낚시라던가 아니면은 그 등산이라던가 이런 거 약간 좀 갖고 계신 분도 있고요. 뭐 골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집하는 취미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물건을 수집할 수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그 학원 하던 당시에 그 원어민 직원 중에 한 명이 이제 매번 택배를 그 학원으로 받는 거예요. 딱 받으니까 이제 저는 궁금하잖아요. 뭐가 들었는지. 나중에 쭉 이 박스를 읽어보니까 피규어라고 되어 있고 그 받는 주소가 이제 그 일본으로부터 받았더라고요. 딱 보니까 이제 피규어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어떤 피규어를 모으는 건가 궁금해서 이제 물어봤어요. 이 친구한테 뭘 모으냐. 참고로 이 친구의 스펙을 알려드리자면요. 곰같이 등치가 되게 큰 친구예요. 몸 키가 제가 183, 4인데 이 친구는 저보다도 이만큼 더 크고요. 거의 한 80대 후반에서 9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몸 등치도 약간 좀 이렇게 그 있지 않습니까? 뭐 다이어트 하지 않은 원어민들 <laughs> 좀 등치 크신 분 이런 분이에요. 곰 같은. 뭐 모으냐 물어보니까 건담 모은대요. <laughs> 건담 해가지고 이거 칠하는 거죠. 요러고 칠하는 거 이걸 한다 그러는데 어쩜 그리 어울리지 않을 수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모으는 취미가 원래 좀 있었니? 물어보니까 자, 옛날 특이한 거 모은 적이 있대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 특이한 건 뭘 모았는데? 아, 내 직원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좀 확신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뭘 모았는데 물어보니까 동물의 skull, 이 두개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머리뼈, 이거를 모았대요. <laughs> 그 순간부터 이 친구 되게 이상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그런 걸 모으는 시장이 있나 물어봤어요. Is there a big market for skulls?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하여튼 그냥 모았었대요. 다행히 그 친구가 빨리 그만뒀는데 <laughs> 네, 뭔가 뭘 모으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취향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취미생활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그런 할 말들이 많을 텐데 이 시간을 빌어 취미생활에 관련된 것들 좀 신나게 말할 수 있게끔 한번 좀 배워보시도록 하고요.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는지 아직도 생각하면 무섭습니다. 약간 그렇잖아요. 동물의 머리를 모았어요. 네, 다시 한번 이런 거 괜찮아요. 개인의 취향이니까. 자, 취미생활에 관련돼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참고로요, 힌트를 드리자면 모으다 라는 것은 collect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Ready? Listen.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한 번 더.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Collect라는 거 말씀드리니까 좀 들리시죠? 그렇죠? 그 다음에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자, 어떤 내용인지 문장 제가 한번 쭉 가이드 해드릴게요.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더 느리게 한 번만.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My hobby. My hobby. 내 취미예요. Is collecting. Is입니다. Collecting. Collecting. 수집하는 거. 미니처란 얘기 우리 하죠, 그렇죠? 미니처가 발음이 그 미니처가 아니고요. Miniature bottles. Miniature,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Other collectors. 수집가를 collector라고 하죠, 그렇죠? 자, 들어보겠습니다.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좀 들리시죠, 그렇죠? 아, 어떤 내용이냐면요. My hobby, 나의 취미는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미니 병, 얼마나 미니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미니 병을 수집하고 and trading them, 이것을 교환하는 거예요. Online, 온라인상으로 with other collectors, 다른 수집가들과. 우리가 이제 수집을 하다 보면은 다 뭐 중고거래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갖고요. 발음 포인트 짚겠습니다. bottle이 아니고 뭐예요? 그렇죠. 모음과 모음 사이에 TTL이 끼어 있으면은 르 발음이 나니까 bottle이 아니라 model. 그 다음 거 and trading인데 and가 어떻게 돼요? And 다음에 D 나오면 발음 안 되니까 and가 아니라 and, and trading, and trading. 그래서 trading이 아니고 뭐라고요? Trading, trading, 추루 발음이 날 거다. 자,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My hobby is collecting miniature bottles and trading them online with other collectors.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똑같은 발음 현상 갖고 있는 거 한 문장 더 들어볼게요. Ready? Listen.
My hobby is collecting and displaying model trains in my room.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My hobby is collecting and displaying model trains in my room. 느리게. My hobby is collecting and displaying model trains in my room. 구간으로 My hobby, my hobby is collecting and displaying model trains, model trains. 모델이 아니에요. Model, model, model trains.
In my room, in my room. 처음부터 끝까지 My hobby is collecting and displaying model trains in my room. 제 취미는요, 수집하고 전시하는 거예요. 모형 기차를 내 방이에요. 됐습니까? 모형 기차도 그 나름 큰 시장이 있답니다. 국내에서는 뭐 그렇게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은데 미국에는 이런 거 하시는 그런 뭐 취향이 있답니다. 우리가 그 덕후라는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덕후 중에 최고봉은 양덕이라고 이런 거 되게 모으는 거 좋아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대요. 저는 뭘 모을 것 같아요? 저도 수집하는 게 있습니다. 저를 보면서 뭐 모을 것 같아요? 전혀 모르시겠다고요? 뭐 모으는 취미 같은 거 없을 것 같다고요? 저는 비비탄 총을 모읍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장난감 모은다 이러는데 그것도 나름 그 미국에서는 airsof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모형이지만은 물론 국내 법규를 준수하는 모형들이고요. 이게 이제 딱 되게 리얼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딱 이걸 갖고 이제 그 동호회 같은 데 가가지고 동호회 활동도 하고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저도 그래서 그 모으는 심리는 잘합니다. 저는 그 military 덕후라 그러죠. 저는 밀덕이니까요. 밀덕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모든 내용 다 살펴봤고요. MP3 다운받은 다음에 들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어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My hobby, 나의 취미는 is collecting 입니다. 수집하는 거 bottles, 병 모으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이게 뭔가 취미가 아니라 경제활동 같죠, 그렇죠? 병 모아가지고 판매도 하고. 근데 아, 뭐 그런 해석이 되고요. 자, 어쨌든 아니 왜 이러세요? 어렸을 때 다 병 모아서 팔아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해봤는데 네, 그랬었습니다. 자, 어쨌든 어순 만들어 볼게요. 내 취미는 my hobby 이다 is 그 다음에 병을 모으는 것. 이거 우리가 좀 데자뷰 현상 같지 않아요? 예전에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모으다가 collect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으는 것은 영어로 to collect 배웠던 기억하십니까? 한 두 강, 두세 강 전이었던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이미 배웠습니다. 그래서 to collect 하면은 모으는 것이 되죠. 그렇죠? 그런데 이 똑같은 거를 ing를 붙여서 collecting이라고 해도 의미 해석이 동일하게 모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collecting bottles 하면은 병을 모으는 것이죠. 그렇죠? 똑같이 쓸 수 있는 표현으로는 to collect bottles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의문점이 들잖아요. 그래서 헉, 그래? 그러면은 to collect bottles도 병을 모으는 것이고 collecting bottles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하는 것도 병을 모으는 것이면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이 차이를 지금 처음 설명하고 나중에 또 설명할 건데 다음 강의가 다다음 강의 또 설명해요. 중요하니까 그런 거 이해하시도록 하고요. 자, 왜 그러냐면요. 면밀히 말하자면 to 다음에 동사 원래 형태는 미래를 보고 있고 동사 다음에 ing 붙인 거는 과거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병을 모은다는 것은 앞으로 모을 겁니까? 모았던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과거에 내가 모았던 것들을. 그래서 collecting bottles라 얘기할 때 굳이 ing 쓴 것은 나의 취미가 과거의 병을 모았던 것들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또 의문점 들지 않습니까? 우리 학구적인 여러분들. 그러면은 My hobby is to collect bottles라고 하면 틀린 거예요? 아니에요. 사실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크게 가리진 않아요. 그냥 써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의 그 말씀을 드리자면은 크게 상관은 없으나 굳이 따지려면 따질 수 있는 그런 작은 부분들, 그러니까 편안하게 원하시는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제는 뭐 대충 전 시간도 이제 이거 비슷한 거 배웠고 전전 시간 한 6강 이걸로 쭉 가고 있어요. 좀 이제는 익숙해지셨을 거고요. 문장 만드는 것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익숙해졌을 거라고 믿고요. 나의 소원은 이다. 나의 소원은 이다. My wish is, 그쵸? 나의 소원은 이다. 당신을 돕는 것. 어떻게 합니까? 오늘 배웠던 걸로 하셔야 돼요. To 붙이는 거 말고. 그렇죠. My wish is helping you. 돕는 것 당신을. 됐습니까? 그 다음 것도 그녀의 소원은 이다. Her wish is, 간단합니다. 예뻐지는 것. Being pretty, being pretty, 예뻐지는 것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따지자면은 자, 여기서 한번 따져볼까요? 미래에 이뻐지는 것을 원하는 거죠. 그렇죠? 뭐가 더 자연스럽겠어요? To be pretty가 더 자연스럽겠죠? 하지만 being pretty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 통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하나 더. 우리의 미션은 이다. Our mission is. 그렇죠? 우리의 미션은 이다. Our mission is. 그녀의 행동을 바꾸는 것 어떻게 합니까? 역시 오늘 배웠던 걸로. Changing her behavior. 예전에 배웠던 거에서 우리가 오늘 바꿨던 걸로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요. 우리의 목표는 그 골 대신에 objective를 쓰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다. Our objective is 그녀의 결백을 밝히는 것. 오늘 배웠던 걸로 하셔야 돼요. 그렇죠? 밝히다는 prove라고 예전에 배웠었죠. 그렇죠? 그래서 proving her innocence. Proving 증명하는 것, her innocence 그녀의 결백을. 자, 좀 어려운 문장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나의 취미는 이다. My hobby is 음악을 듣는 것.
Listening to music. 그렇죠? My hobby is listening to music. 그 다음에 그의 계획은 이다. His plan is, 그렇죠? 그 다음에 dancing with her. 그녀와 춤추는 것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말씀해 드렸네요. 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만드는 것들 쭉 만들어 봤는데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to 다음에 나왔던 것을 똑같이 했는데 이번엔 to를 붙이지 않고 동사 뒤에 ing를 붙인 것만 달라졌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머릿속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그러면은 말을 할 때 굳이 이걸 구분해서 쓸 필요가 있을까요? 동사 앞에 to를 붙일지 동사 뒤에 ing를 붙일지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별로 없습니다. 그냥 입에 붙는 걸로 쭉쭉 나가시면 되겠고요. 유일하게 이것을 구분해 줘야 될 때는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은 동사, 특정 동사 다음에는 무조건 to가 나와야 되고 특정 동사 다음에는 ing가 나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만 그 경우를 제외했을 때에는 편안하게 뭐 주어의 자리라든가 아니면 이다 다음에 나올 때에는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편한 걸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let's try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걸 보겠습니다. 제 목표는 괜찮은 직장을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나의 목표는 이다. 직장을 구하는 것. 어떻게 해요? 고민 좀 해보시고요. 네, my goal, 나의 목표는 is입니다. Getting, get은 획득하다죠, 그렇죠? Getting, 획득하는 거예요. A decent job, decent는 괜찮다는 뜻이고요. A decent job, 괜찮은 직업을 getting, 획득하는 것이 my goal, 나의 목표이다. My goal is getting a decent job. 됐습니까? 그 다음에 저희 희망은 6시 전에 퇴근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그 6시 전에 퇴근이면 참 좋은데 실제 우리가 퇴근을 6시 전에 할 수는 없잖아요. 퇴근 시간이 6시니까. 현실적으로 9시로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머릿속에. 그래, 6시는 무리야. 9시라고 바꾸겠습니다. 자, 9시라고 바꾸고요. 그러면 저희 희망은 9시 전에 퇴근하는 거예요. 이제 문장이 좀 와닿죠, 그렇죠? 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희망은 이다. 퇴근하는 것 9시 전에. 그래서 맞습니다. Our hope is going home. 우리의 희망은 going home, 집에 가는 거예요. 퇴근이 집에 가는 거니까 going home before 9. 9시 이전에 집에 가는 것이 목표이다. 저의 목표이기도 해요. 늘 그렇습니다만. 자, 그 다음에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축구를 관람하는 거예요. 이번 거 좀 길죠, 그렇죠? 근데 이게 우리말로 썼을 때 길 뿐이지 영어로는 간단합니다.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 영어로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이다. 그렇죠? 축구 보는 것. 그래서 네, her favorite activity, 즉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is 입니다. Watching soccer, 축구 보는 것. 됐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장 만드는 거 여러 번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 근간의 강의 몇 개가 다 비슷한 맥락이지 않습니까? 뭐뭐 하는 것을 만드는 위주로 강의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내 일상에서 잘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I'll see you next class. Bye bye.
His hobby is reading comic books. His hobby is reading comic books. My favorite leisure time activity is playing computer games. My favorite leisure time activity is playing computer games. My work is teaching people. My work is teaching people. My New Year's resolution is learning English. My New Year's resolution is learning English. His chore is vacuuming. His chore is vacuuming.
소원영어.